안녕하세요. 이동우 시인입니다. 연작시 송화강 첫 번째 시를 낭독합니다. 송화강 일 시 이동우. 아, 말없이 흐르는 송화강에는 숭아리 울라 숭아리 울라 지저귀며 강 갈매기가 무리지어 날아다니고 겨우내 얼어붙어 있던 강물이 내 세상을 만난 것처럼 용트름의 강둑에 세차게 밀려온다. 넘실거리는 강물 위로 범선이 오갈 때면 아무르강은 숭아리 울라를 불러들이고 바다로 내닫는다. 다 한마어가 저 멀리 오호츠크해에서 고향 찾아 거슬러 올라오면 고기잡이 배들이 만선의 기대감에 모여든다. 백두산 천지에서 천칠백오십 킬로미터를 북쪽으로 흘러 북만주 평야를 관통하는 숭아리 울라, 숭아리 울라를 떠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저 넓디 넓은 광야. 아보 아보 어머 어머 숭아리 울라 아리울라 아리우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. 이천이십삼 년 유월 하얼빈에서 작시하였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맞이하세요.